방금 전 왜 이러지? 난 이렇게 사람들 안 때리는 거 같지? 이제 나한테 왔죠. 개, 새, 이상한 새. <coughs> 지금 무기가 없으니까 얘 필요 있고, 얘 필요 있고. 아, 뭐야, 얘는 또. 겁나 시야 가리네, 애들이. 시야 좀 가리지 마. 왜 이래? 겁나 이상하네. 시야 좀 그만. 오케이, 그럼 필요 없는 게 지금 상태로 탭이 아니고 필요 없고, 얘도 그냥 필요 없고, 드래곤 필요 있고, 필요 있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그러면 얘가 여기로 가고. 잠깐만. 피닉스는 이제 4로 가고, 얘가 1로 가고, 1로, 얘가 2로, 3으로 가고, 얘가 딱 됐어. 오케이. 그리고 블럭, 블럭. 뭐야 얘네들. 컨셉 지어서 하는 거야? 뭐야? 뭐야 얘네들. 다 잠깐만. 다 이거 버그 아니야? 너무 하지만 버그다. 뭐야 애들 침 짰어? 나 몰래? 어디가? 버그인가? 안 되겠어. 이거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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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버그가 있어? 어? 잠깐만. 나 아예 컴퓨터 자체가 버그. 아, 컴퓨터 자체는 버그가 아니었네. 아, 뭐야 이거. 좀 이상한데? 서브. 다른 게임이나 가겠습니다. 일단 이거 필요없는 앱 다 지워지고. 뭘 할까? 이거라도 하죠. 이거 murder. Murder인데 저는 술래잡기 murder를 하겠습니다. 이거 다 칼을 가지고 있는 murder인데 위에 어떤 이름이 떠요. 애들 한 명. 그 이름을 잡으면 되는 것 같은데 그 이름이 아니어도 사람들 다 죽일 수 있을걸요? 아마도. 그리고 칼이 가끔씩 사라져요. 그것만 아시면 murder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일 쉬운 murder고, 여러 명 중에 총잡이 그런 거 있는 거고, 얘는 이것보다 좀 어려운 거고, 얘는 그냥 다 같이 다 모으는 겁니다. 아, 진짜 그 버그만 아니었어. 그 렉만 아니었으면 진짜. 뭐 애들이 다 쫓아와 다 똑같은 옷에. 어떻게 막아, 그걸. 와, 겁나 무섭다, 씨. 아, 가겠습니다. 저도 이걸 친구한테 들어서 하는 건데, 저도 잘은 못합니다. 친구한테 들었습니다. 그리고 돈 많으면 이런 샵에서 뭐 새로운 거 살 수 있고, 그래서 막 플러스 눌러서 막 이런 거 살 수 있습니다. 돈하고 투자하면 됩니다. 총이나 나오고 안 끝났나 아직? 가면 볼 수 있는데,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이런 거는 1100 그냥 안 고르겠습니다. 이렇게 안녕 하세요. 맵은 그냥 여기 가서 자기가 더 좋아하는 맵을 이렇게 딱 누르면 됩니다. 맵 이미 다 골라줬죠? 로딩 맵이니까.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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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이렇게 맨 처음에 뜹니다. 칼하고. 잠깐만. 잠깐만요. 아씨! 꺼버렸어. 겁나 짜증나게 하네, 씨. 아, 진짜, 이거. 이상한데. 왜 이렇게 오래, 아, 걸렸다. 잠깐만요. 뭔가 렉이 너무 심한 것 같은데. 어, 됐네. 이거. 오케이. 아. 오케이, 게임 모드. 오케이. 잘하고 있어. 5시 43분. 아, 진짜 5시 43분이네. 지금 2시 43분인데. 저는 유튜브를 아주 가끔씩 찍습니다. 제가 지금 할 일도 많고 그래서 가끔씩 찍는데 거의 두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찍을 때도 있지만 잘 안 놀리는 편이에요. 나 호텔 맵이 제일 좋아. 제가 이 호텔 맵에서 1등 한 적이 지금 호텔 맵을 지금 5번 했거든요. 아, 7번 정도? 호텔 맵에서 이긴 적이 4번, 5번 돼요. 그렇게 많아요. 아, 나 이 자리 제일 좋아. 저 이 자리 제일 좋아합니다. 여기서 그때 저 사람이 1등 할 때 지치 픽 해서 탕 맞췄는데 탁 이렇게 맞춘 적. 왼손이 던지는 겁니다. 아무 사람이든 뭐 다 죽여도 돼요. 나 호텔 좀 뭐야 이 사람. 잠수인가? 잠수네. 무섭게. 아, 진짜. 칼이 이렇게 가끔씩 사라져요. 무섭다. 다 먹어주고. 아, 진짜 던졌는데. 아, 진짜 아깝다. 이거 우클릭이 던지는 거고 좌클릭이 그거 사람 때려잡는 겁니다. 가까이서. 아, 진짜 아깝다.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도 볼 수 있습니다. 오, 다 죽었네요. 와, 뭐야 이거. 오, 끝났다. 누구지? 누가? 아, 얘가 이겼지? 맞나 얘? 얘 맞지? 맞네. 어? 아이디 보면 아닌 것 같은데? 아이디가 이 어쭈로 것 같은데, 난? 아니구나. 얘 맞구나. 얘 맞구나, 얘. 아, 참. 어? 또 호텔 있다. 나 또 호텔. 얘네들이 이미 갔다 갔네. 나가죠. 갔네. 호텔 맵이 진짜 제일 좋은데. 거기서 제 생각으로 5등 정도 한 것 같았는데. 아닌가? 이번에는 다른 사람이네. 러빙 스톱 패밀리 라는 사람들이, 아, 사람이 술래가 됐네요. 오케이, 난 이 자리가 제일 좋아. 좀 숨어있죠, 그냥. 좀, 5초만.
뭐야, 여기. 아, 쟤 죽었네, 이미. 아, 겁나 보기 싫어. 오, 잠깐만. 여기 있으면 뭐, 안 보일 텐데. 아, 보이구나, 이렇게. 어? 럭키지 배드라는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화면이 흐려서 지금 안 보일 거예요, 아이지가. 그래서 제가 대신 읽어드리겠습니다. 안 오네. 지금 몇 대 몇이지? 지금 누구누구 사람이 있지? 나가야겠다. 하고, 어딨어? 아, 진짜. 바로, 다 끝났네. 2등이네. 아, 한 명 못 죽였어. 아, 그래. 아, 이번 판은 미션이 있다고 하죠, 이번 판. 꼭 사람 한 명 이상 죽이기. 너무 숨어있으니까 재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맵 안 보고. 한 명 이상 죽이기. 한 명은 죽이죠. 제가 제일 많이 죽인 적이 5번인가, 한 판에? 1등도 이거 많이 해봤는데. 제가 이거 좀 많이 죽이는데. 사람들이 잘하는 사람 보이면, 어, 뭐야, 나 못 봤어. 아, 진짜 저 못 봤습니다, 맵을. 아, 안녕하세요. 아, 진짜, 제발. 뭐야, 이 맵. 아, 이 맵, 아. 아, 나 이 맵에서 꼴등한 적도 있는데. 아, 나 이 맵 진짜 싫어. 아, 오지 마. 아. 아, 뭐야. 죽었어. 아, 뭐야. 아, 내가 죽은 거 아니었구나. 나 왜 죽었지? 뭐야, 너. 미션 실패했습니다, 저는. 그러면 그 미션 성공 못했으니까 그 미션보다 더 어려운 2명 이상 죽이기입니다. 2명 이상. 어, 1대1이다. 이 사람이 더, 어, 잠깐만. 어, 만나겠다. 있어, 있어. 어, 잠깐만. 어? 만났어, 만났어, 만났어. 얘 봤어. 얘는 봤어, 얘는 봤어. 얘 봤어, 얘 봤어. 누가 이겼어, 도대체? 누가 이겼어? 아, 얘가 이겼네. 얘가 제일 늦게 떨어졌으니까 얘가 이긴 겁니다. 아, 비켜봐, 돼지야.
아, 진짜. 여기 왜 못 올라갈까? 올라가서 저기 옥상에서 구경하고 싶다, 여기. 이 맵을 잘 만들었긴 했다. 대기실. 아, 진짜 왜 이렇게 밀려? 아, 진짜. 오케이, 올라갔다. 올라가고 싶다. 오, 과연 무슨 맵일까? 그 물, 그 자동차 있는 넓은 맵 있으면 좋겠다. 아, 나 이렇게 조금만 못하는데. 아, 이 맵에서 1등한 적 있는데. 잠깐만. 그 나의 꿀자리 찾아야 되겠다. 꿀자리가. 여기서는 진짜 사람들 못 봐요. 제가 이렇게 해서 1등 한 적이 있죠. 사람들이 여기 위로 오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죽이고 마지막 한 사람도 여기서 팍 죽이고 1등 했는데. 여기 모래 다 보이는데 이걸 왜 모르지 사람들이. 이게 이것 때문에 잘 안 보이나 이거. 자, 좀 그냥 숨어있죠. 아, 맞다. 2명 이상 죽여야 되구나. 죽여야 돼, 빨리. 2명 이상 안 죽이면 나 엄청나게 늘어날지도 몰라. 죽여야겠어, 빨리. 어, 잠깐만. 오, 진짜 무서워. 저쪽 있다. 저기 있죠. 어디 갔어? 저쪽 있다. 칼 사라졌다. 도망가. 아니, 왜 사라지는 거지 도대체? 아, 왜 안 죽여줘? 잠깐만. 도망가. 오케이, 나 살았다. 예측. 아. 1대1인가? 잠깐만, 뭐야? 아, 망명. 아. 이번엔 그러면, 하, 3명 죽이기네. 아, 안 되겠어. 이거 맵을 골라야겠어, 내가. 아, 이렇게 조금만 못해, 나는. 호텔하고 그 자동차 있고 막 밖에 나가는 맵이 제일 좋아요, 저는. 그게 넓고 좋아요.